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맑은 소민, 고운 소민, 가수 한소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 뭐라고 했죠? 그 전에? 그 후에? 오, 기억력 <laughs> 좋으십니다. 제가 맑은 소민 하면 여러분들께서 고운 소민 하고 함께 크게 같이 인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있을까요? 네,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맑은 소민 한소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니 뭔가 <laughs> 되게 분위기가 경건해요. 왜 이렇게? 저, 제가 그래서 곡을 처음에 이제 등장할 때 조금 제 노래인데 울었어라는 곡이에요. 조금 잔잔한 곡으로 <laughs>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조금 서운하잖아요. 오늘 되게 즐거운 날인데 제가 또 트로트 가수거든요, 여러분. 트로트를 좀 불러도 될까요? 어떻게 신나, 신나시죠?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정말 문경 최고예요. 제가 또 작년에 문경 하이볼 축제에 또 와가지고 공연도 하고, 네, 인연이 또 이렇게 다가서 또 올해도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. 우리 한옥마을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한옥마을이 되길 바라며 제가 두 번째 곡은 십팔 세 순이 준비해봤습니다. 음악 주세요.